일본의 심리 전문가이자 멘탈리스트인 데이고우가 차별적 발언으로 여론의 문매를 맡고 있다. 데이고우는 지난 7일 자신의 유튜브 영상에서 난 생활 보호 대상자를 위해서 세금을 내는 게 아니다. 생활 보호 대상자들을 먹여 살릴 돈으로 고양이를 먹여 살리겠다라고 말한 데 이어 나에게 필요 없는 생명은 별 의미도 없기 때문에 노숙인 생명은 아무래도 상관없다라고 말해 거센 비판을 받고 있다. 사태가 심각해지자 이후 유튜브 라이브 방송을 통해 노숙인이나 생활보호 대상자가 된 사람들이 왜 그런 선택을 했는지 알지도 못하면서 비판을 한건 잘못했다라며 사죄를 했으나 여론의 비판을 사그라들지 않고 생활보호 문제대책 전국회의 일반 사단법인 방빙고 네트워크 등 현지의 사회단체들까지 멘탈리스트 대이고 후의 혐오 발언에 대한 긴급 성명이라는 이름으로 성명서까지 발표하면서 논란은 쉽게 가라앉지 않을 것으로 보인다. 한편, 글쓰기 비법을 담은 끌리는 문장은 따로 있다가 번역 출간되어 한국에서도 잘 알려진 데이고우는 심리 전문가뿐만 아니라 250만 명에 달하는 유튜브 구독자를 보유하고 있는 인기 인플루언서로서도 활발한 활동을 했다. 사진 데이고우 유튜브 캡처. 천주영 기자 프레스 골뱅이 m y d a i l y c o k r C마이 데일리 무단 전재엔 재배포 금지.